이거 지티에이 그때 말 이번 기술 안 넘어가.
아, 제트팩!
아, 아니 나 지티에이 해본 해본 적
가라, 제트팩! 아니?
이걸 안 해봤어.
컴퓨터판으로 해봤는데.
음, 컴퓨터만 나도 해봤어.
아이고, 야, 진짜 기로 가는 데가 까먹었어. 어디 있는지.
야, 너 가방 어디서 찾았어? 말해봐라. 몇 번 찾아봤는지 알아? 네가 없다 그래가지고 가방 간장을 갔을 때 또 간장에서 찾아보고 찾아보고 네가 찾아보라서 찾아보고 세 번이나 찾았어.
야, 어디가? 아.
말해주기 씨.
어, 여기야, 이게. 긴형염소.
안 보인다.
왜 안 돼?
지티에이 말고 다른 거야.
안 먹어. 없어. 귀신 만나러 가는 데가 어디 있는지 까먹었어.
야, 귀신 밤에 어, 그거 뛰어노는 거
아니야, 뭐, 잠때리냐. 네가 뭔 잠때리냐고.
아니 밤에 나오잖아 만화에서도.
아니야, 길이 있어. 어디였는지 까먹었어, 나.
우정이 아까 부른 노래 어떻게 생각해?
이게 뭔지 알아? 니?
또잉. 어. 어. <laughs>
인규야.
사람.
그래.
올. 어디 가니? 근데 우리 등에 타보자.
빠밤 잘랐지롱.
이거 타면 여기에 올라가면 아!
야, 이제 완전 내리꼬다.
간다. 간다.
Century back.
아. 어. 아.
Let it go.
어. 게임. 뭐 하라는 거 같은데?
부셔!
부셔 부셔.
어, 뭐야?
뭐야? 다 까먹었어 나 이거. 어떻게 하는지. 어, T N T T T N T
근데 그나마 기억은 나. 이제가 궁성던 것 같은데.
T 티엔티가 안 터져. 맞아, 여기 가면 뭐 재밌는 거 있어. 야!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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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내 거 내놔요. 쉬운치기?
여기 어떤 섬이 있거든? 그래서 아예 못 나가는 섬이야. 예, 가자.
어!
간다, 잠들이.
어, 뭐야.
간다, 김쿤이.
어려운.
아! 아!
간다.
섬 없어져. 나는 도이. 가자! 어디가? 어. 함정.
빠라바라바라.
나이스.
이 민욱이 무서워.
승우야, 니 몇 급이야?
어.
나 몰라, 안 갈 거야.
야, 야, 이게 거인 염소야. 뭐냐?
승우야, 니 딱 봐봐, 니 차례다.
야, 아까 그거 뭐였어?
몰라.
아, 빨고 싶다, 너.
아, 니가
야, 그거 아까
약속했어, 안 했어?
한번 물에서 한번 해봐.
핀다? 피?
야, 약속했잖아.
펴버려?
어.
알겠어, 필게.
간다, 고래.
야.
간다, 고래. 물고기. 물. 라라라라. 어, 못 가, 일로.
딱박 안 해.
근데 니가 약속을 했잖아.
물레 맞을래.
어. 야, 어, 야, 야, 안 돼. 진짜 함정이야.
세요.
리스폰 해야 돼.
메카.
으잉?
함께 싸우자, 에반. 타.
아, 맞다. 여, 여, 여기서. 주숭.
약속을 했잖아, 어쨌든.
음, 싸우는 중.
근데 어차피 민욱이랑
붙여줘, 이렇게.
빨리.
민욱이
어, 여기 춤추는데.
저 붙어주면 자.
한 대만, 한 대만, 한
왜 안 가?
아니 아니 백대랑 아니 아니
꼈어.
에잉, 여왕염소.
아니.
염소 들어오거라.
한 대만.
왜 안 와? 왜 안 해?
충분히 나 얘 죽이고 싶어요.
가자. 야.
너 네가 죽이려다가 네가 죽을걸?
민욱이 죽이면 민욱이 엄마 깜짝 놀랄 텐데.
이 춤은 아주 오랜만이야. 오랜만이 아니다.
야, 니가 이기면 내가 길이 죽인다.
이거 그냥 탈까? 아.
아, 나 떨어져라. 아. 아.
어이씨.
어, 꼈어.
야, 민호가 세 대.
빠세.
그만해라.
그만해라요.
어, 애야?
야, 미 그만해. 니가 혼나.
저 안 했어요.
세 대, 세 대.
어.
두두두두두두두 염소들아 엘리베이터에서 떨어지거라. 역시 이 노래는 어, 못 꼈어. 음. 키 큰 염소로 바꿔줘야 돼.
있는 거야.
기린인데 아래?
점프. 이 게임 뭔가 이상해.
누른다고 왜
유. 알고 싶다.
누르면 알려준다고 했잖아요.
어쩌라고.
어, 아, 헬, 이거 헬기 탈, 탈 수 있어. 나, 무슨 일이래.
했어요?
맞아, 이렇게 가면, 어, 떨어지면 안 돼. 아, 이 노래 끄고 싶어. 안무.
진짜?
응.
혼내주마.
야, 점프!
아, 됐다.
어, 똥구 찔린 것 같아.
어우, 됐다. 싶어, 진짜. 헬기 탈려면 이거 걸어? 팔차, 팔차, 팔차.